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저는 설명하려고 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앞에 강해지려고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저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주께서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사람 앞에서는 숨겼던 얼굴을 이제 주님 앞에서는 벗습니다. 웃음 뒤에 감춘 고통을 말씀 없이도 아시는 하나님 앞에 그대로 엎드립니다. 여호와께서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주님, 제 마음은 지금 상해 있습니다. 부서진 조각들이 제 안에서 서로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상한 마음이 주님을 멀어지게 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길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제 고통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문장이 되지 않습니다. 기도문처럼 정돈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탄식 속에 성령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억눌림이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압박이 있습니다. 가슴을 조이는 무게가 있습니다. 이 고통을 의미로 포장하지 않게 하시고 신앙으로 미화하지 않게 하시며 그냥 고통으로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소서. 내가 토설하지 아니하여도 주께서 내 혀의 말을 아시나이다. 말이 되지 않아도 이미 아시는 주님께 지금 이 마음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울부짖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신의 외침이 아니라 신뢰의 마지막 몸부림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외침을 주님도 십자가에서 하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이 절규가 믿음 밖의 언어가 아니라 믿음의 가장 깊은 언어임을 담대히 믿습니다. 주님, 제가 강하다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약함을 숨기지 않게 하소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 약함을 주님의 능력이 머무는 자리로 그대로 열어드립니다. 주님, 이 고통이 즉시 사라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고통 한가운데 계시지 않는 것만은 견딜 수 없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주님, 고통의 제거보다 주님의 동행을 구합니다. 문제의 해결보다 성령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지금 모든 것이 부족해 보여도 주님이 계시며 부족함이 없다는 이 고백이 억지 신앙이 아니라 내 믿음의 증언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저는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혼자 견디지도 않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지금 제 몸으로 순종합니다. 짐을 진 채로 주님께 옵니다. 짐을 내려놓지 못한 채로 주님께 안깁니다. 주님, 나의 이 모든 고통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 오직 주님만이 제 앞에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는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먼저 말하지 않겠습니다. 고통을 제거하시는 하나님보다 고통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을 더 간절히 구합니다. 여호와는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고 환난 날에 가까운 도움이시라. 주님, 제가 느끼는 이 고통의 중심에 이미 주님이 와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고통의 주변이 아니라 고통의 중심에 주님의 발자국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이 고통이 저를 외롭게 만들었지만 주님은 이 고통을 혼자의 자리가 되지 않게 하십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주님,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이 감정이 아니라 사실임을 믿고 싶습니다. 제가 느끼지 못해도 주님은 떠나지 않으셨고, 제가 보지 못해도 주님은 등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 지금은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말씀의 감동도 흐릿합니다. 그러나 침묵이 곧 부재는 아님을 말씀으로 배웁니다. 가라사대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주님, 아무 말씀이 없어도 이 약속 하나로 이 밤을 견디게 하소서. 침묵 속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이 고통은 사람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설명하면 오히려 작아지고 말하며 왜곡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고통의 무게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십자가에서 고통을 멀리서 본 하나님이 아니라 고통을 몸으로 통과하신 하나님을 이 밤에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이 고통이 주님을 놀라게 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저에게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 주님은 저를 재촉하지 않으십니다. 빨리 회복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왜 아직도 그러느냐고 묻지 않으십니다. 그저 함께 앉아 계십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즉시 기적을 행하실 수 있었던 주님이 먼저 우셨다는 사실이 이 밤에 저를 붙듭니다. 주님, 제가 울 때 설명하지 않으시고 함께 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고통이 제 인생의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진하게 느껴지는 자리가 되게 하소서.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나의 이 약함 위에 주님의 능력이 머무르게 하소서. 나의 이 상처 위에 주님의 손이 머물게 하소서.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이 주님을 밀어내는 이유가 아니라 주님을 가장 가까이 경험하는 거룩한 자리가 되게 하소서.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 내 마음과 감정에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 이 침묵 속에서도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더 말하지 않겠습니다. 설명도 분석도 다짐도 잠시 내려놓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 이 말씀 앞에 제 입술을 먼저 잠재웁니다. 기도를 잘하려는 욕심도 영적으로 보이고 싶은 마음도 이 시간에는 필요 없습니다. 주님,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정직한 기도는 침묵임을 인정합니다. 주님, 침묵이 찾아오면 저는 종종 불안해집니다. 하나님이 떠나신 건 아닐까? 내 기도가 막힌 건 아닐까? 의심이 고개를 듭니다. 그러나 말씀은 말합니다. 가라사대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주님, 지금 느껴지지 않아도 이 약속이 사실임을 믿습니다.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말씀 이후에 오는 깊은 머물림을 제 영혼이 배우게 하소서. 주님은 정리된 언어만 들으시는 분이 아님을 제가 믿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주님, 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성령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가장 깊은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제가 믿게 하소서. 지금 이 조용한 시간도 하나님의 시간이요. 지금 이 침묵도 하나님의 역사임을 제 믿음이 고백하게 하소서. 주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제 영혼을 다루고 계심을 신뢰합니다. 아버지, 이 고통의 이유를 지금은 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설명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주님, 이해의 자리에서 내려와 신뢰의 자리에 서게 하소서.
왜라는 질문을 잠시 내려놓고 주님께라는 방향만 붙들게 하소서. 이 고통을 제 손에서 내려놓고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제 더 이상 애쓰지 않겠습니다. 설득하지 않겠습니다. 붙들려고도 하지 않겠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이 말씀 안에서 제 영혼이 가만히 쉬게 하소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와 함께 주님 품에 머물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고통을 숨기지 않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 하나면 오늘 밤은 충분합니다. 제가 무너지지 않은 이유는 제가 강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붙드셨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고통도 여전히 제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고통 한가운데 계신다면 오늘 밤은 충분합니다. 지금 이 고백을 나의 감정이 아니라 신앙으로 드립니다. 주님, 이 밤 제 고통을 피해 가지 않으시고 그 한복판에 머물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